반갑습니다. 오늘은 뉴비 활 게임 이고요. 바로 슈턴! 오케이. 자, 이렇게 수박을 맞춰서 옮기래요. 오케이. 항상 몬스터한테 죽어가지고 짜증나는데 이렇게 몬스터를 죽이니까 아주 그냥 속이 시원하구만. 죽어라! 이 게임 재밌네요. 자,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문이 열렸으니까 몬스터를 처치. 오케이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 아니지? 이것도 이렇게 띵띵. 뭐야. 이렇게 띵띵. 오케이. 또 버튼을 눌러서 버튼을 찍어버려요. 오케이. 이렇게 하는 게임이네요. 그리고 이게 여기 위에 화살 개수가 여기 위에 화살 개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만큼 이게 만약에 이거 없어지면은 활을 못 써가지고 제가 이렇게 패배하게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. 일단 몬스터를 아주 그냥 날려버리고 그다음 또 날려버리고. 오케이. 자, 여기 하늘 화살 개수를 가리키는 거지만 하늘 날려서 이렇게 슝 쭉. 오케이. 하늘에 날려서 맞출 수도 있고. 자, 이번에는 띵띵띵 옆으로, 위에다 대면 옆으로 되겠죠? 이제 날려주는 거 그만 슝. 이런 거는 이렇게 잘 해서 이렇게 다 없어버리는 게, 이렇게 잘 없어버리는 게 꿀이라고. 자, 이거 뭔가 이거 철 같은데 똥똥. 오케이. 삐슈 삐슈. 오케이. 죽어라. 오케이. 이번에는 여기 한 대, 여기 두 대, 여기 세 대. TNT 죽어. TNT 죽어. 제가 방금 화면 밖으로 날아간 것 같은데. 잘못 봤나? 호이? 오케이. 슝. 아. 삐슝. 아. 호이? 오케이. 뿅. 호이. 아.
휘. 아, 뭐야. 휘. 똑. 오케이. TNT. 아, 막혀있네. 버튼 눌러라. 죽어라. 오케이. 띠. 받아라. 오케이. 뭐지, 방금 좀비 한 마리, 한 명 밖으로 날아간 것 같은데? 어쨌든 기분 탓이겠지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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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, 뿅, 뿅. 오케이. 너무 쉬운데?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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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뻥. 오케이. 너무 쉽고 너무 재밌고 쉽고 재밌는 화살 게임입니다. 뿅. 아. 뿅. 아. 뿅. 뿅. 예. 아, 그러면 내가 움직이다 삐슝. 삐슝. 소리가 안 나지? 이번엔? 삐슝. 삐슝. 아. 삐슝. 아, 아, 아. 삐슝. 오케이. 예. 뭐야, 왜 소리가 안 나? 띵. 아, 잠깐만, 다시. 왜 소리가 안 나지? 띵. 푸. 오케이. 왜 소리가 안 나지? 잠깐만요. 이게 살펴보니까 그냥 소리가 안 나니까 그냥 뭐 어쩔 수가 없네요. 아, 뭐야. 잠깐만. 띵동. 오케이. 뿅. 펑. 오케이. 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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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음 lucky block 한 번에 해치우고. 너무 쉽다. 너무 쉬운 게임이네요. 다 버튼 눌러가지고 하는 게임. 다 버튼 눌러가지고 하는 거. 오이 띠디 뿅. 네, 너무 쉽고요. 띠용. 뭐야. 또 뭐야. 뭐야 저거. 또잉 또잉. 라고 어렵네. 띵띵. 오케이. 띵띵띵띵띵. 다시.
띵, 띵, 띵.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다 여러분들 TV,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거 기기가 핸드폰인지 TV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게임 내에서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. 이거 핸드폰 내에서 소리가 안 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안 날아가는 거. 오케이! 다음. 뚜잉, 쭈잉, 쭈잉. 또잉, 오케이. 또잉, 어떠, 또잉, 또이, 호잇, 오케이. 호잇! 뭐야, 잠깐만. 호잇, 아! 안 돼! 끄! 슝! 슝, 아. 이게 또잉또잉 거리니까 너무 어려워. 좀 더 올라가자, 피슝! 헛! 잠깐만. 아, 맞출 수 있었는데! 호잇! 오케이! 한 발 남았다. 한 발 남았다. 호잇! 아, 오케이! 뭐지, 다음은? 띵띵. 띵띵. 팅팅. 오케이. 삐슝. 빠슝. 뽀슝. 파괴. 오이, 똑. 퐁. 아주 쉽구만. 팅. 팅. 너무 쉬운걸. 빠슝, 삐슝, 팅, 팅. 화살이 없네. 피슝, 빠슝, 팅, 팅, 푹. 선, 인, 장, 에, 에 올라있어. 삐슝, 빠슝, 뽀슝, 파슝, 어퍼컷. 삐슝, 폭파. 헛, 헛, 허. 오케이. 연속. 호잇, 호잇, 호이. 오케이.
호이, 호이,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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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았고. 삐슝. 오케이, 좋았고. 띠디디 삐슝. 띠디디 빠슝. 띠디디 삐슝. 띠디디 빠슝. 뽀공. 예. 뿅. 뉴비가 이렇게 활, 을, 잘, 하. 저 몰랐지? <coughs> 삐슝, 빠슝. 너무 쉬운데? 이러다가 100 그만 가겠어. 얍, 얍, 얍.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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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. 팅팅팅팅팅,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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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 호이, 쳐, 쳐, 오케이. 뿅. 죽어라. 아, 뭐야. 막혀가지고. 예팍! 오케이. 도미노. 도미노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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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주 재밌는데? 이번에 움직인다. 호잇, 호잇, 호잇. 동, 동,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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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호잇, 오케이. 아니, 소리 난다. 아, 이거 소리 너무 크다. 띵, 띵. 아니, 그냥 죽어. 얍, 얍, 얍. 유리창? 유리창이 얼마나 아픈 줄 알아? 깨준 일 맞으면 피가 아주 줄줄이 나오는데. 이 소리 나니까 좋네. 토동토동 팅통 도미노 피자. 삥뿅삥뿅 또동똥똥. 오케이. 도미노. 도미노 크리티컬. 오케이. 이게 게임 유튜브의 솜씨? 저 화살이 없네? 딱 두 개밖에 없구나. 얘를 맞춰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되구나.
아, 다음. 아! 뭐야, 문이 열렸어. 뭐야, 닫혀버렸네? 아니, 도미도 되겠다. 조금 열리니까 또, 안 되네. 호잇. 호잇. 호잇, 아. 호잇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뉴비 활게임 해봤습니다. 나머지는 제가 열심히 깨보고 다음 스테이지 할 거고요. 그러면은 봐봐.